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Fun Food Studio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정월 대보름을 이제 맞이해서 저희 시금치 무침 만들어 볼 건데요. 오늘은 간단하니까 금방 슈슈슈 해서 끝날 수 있습니다. 그래갖고 뭐였지?
재료 소개.
아, <laughs> 오늘 재료는요. 그럼 일단 시금치 먼저 다듬어 볼게요. 얘를 최대한 안 자르고 요 옆부분만 이렇게 좀 다듬어 갖고 요 끝에까지 다듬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. 여기까지만 이렇게 해서 끝에 다듬고 뜯어서 이런 식으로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짜란! 다 다듬었습니다. 여기 보면 좀 벌겋게 좀 남죠? 잘했죠? 그러면 시금치를 이제 데펴줄게요. 아, 데펴준단다. 데쳐줄게요. 그럼 일단 물을 먼저 끓여주고 시금치를 데피려고 그러면 여기에 소금 한 꼬집. 이거 하고 싶었어. <laughs> 팔팔 끓을 때 이렇게 넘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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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친다. 물 튄다. 1, 2, 3, 4, 5초 됐어. 이것도 이제 3번 정도 씻어갖고 가지고 온 이제 흙 다 빼야 돼요. 시금치 다 뺀 거를 가지고 오고, 자연한포, 이렇게 자연한포. 일단 우선 한 포를 뜯어보고 그 다음에 간에 맞춰서 이제 더 넣죠. 드라마틱하게 뿌려야죠. 살살. 마늘 넣어야 되는데 우리 마늘한알 이거 빼먹을 수 없지. 마늘한알, 마늘한알 여기도 있어요. 마늘을 이제 꺼내면 이렇게 알 타입으로 되는데 얘한테 물을 넣고 누르면 바로 찐마늘이 되죠. 끝. 끝. 그죠? 잘 보이죠? 뭐이다. 다진 마늘을 2개, 그리고 간편대파, 간편대파, 간편대파 부어줄게요. 참기름은 500ml 정도만 넣어줄게요.
500ml요?
500ml? 아니야, 참기름 5mm? 500ml면 <laughs> 참기름만 먹다 배부를 뻔했네. <laughs> 다시 버무릴게요. 깨소금 이렇게. <laughs> 박력 있어야지. 오케이, 됐다. 이렇게 잡아서 <laughs> 한 번에 잡아서 넣어. 완성! 짠!
맛있다.
오래, 오래 했을 줄 알았는데.